안녕하세요, ETC Game입니다. 이번에 해볼 게임은 탕탕특공대 원조라고 많이 거론되는 뱀파이어 서바이버 모바일을 해볼 건데요. 이 게임 원래 피씨 버전만 있는 줄 알았는데 모바일로도 있더라고요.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사실 저는 이 게임 해보진 않았고요. 보기만 했는데 많이 궁금합니다. 한글화는 지원이 안 되는 것 같고요. 옵션에서 어, 한글은 진짜 없네요. 뭐 바로 스타트하면 되겠죠? 스타트. 오, 캐릭터가 있었네. 음... 잠금 해제하려면은 돈이 필요한데 어, 돈이 없네요. 일단 기본 캐릭터. 오, 시작됐고요. 오, 진짜 그냥 무지성으로 바로 시작해버리네. 기본 공격이 무슨 그 채찍인가 이거? 어, 이렇게 던지는 것 같고, 요게 경험치겠죠? 오케이. 음, 진짜 탕탕특공대랑 많이 비슷하네요. 오케이, 이렇게 해가지고 몰아서. 좋아 좋아 좋아. 오, 맞을 뻔했어. 오케이. 어우, 답답해. <laughs> 좀 뭐 없나? 자, 오케이. 타이밍 맞춰가지고. 얘도 아마 십오 분 버티기겠죠? 레벨업 했고요. 와, 레벨업 임팩트가 굉장히 화려한데요? 두 개는 새로운 거고 하나는 지금 기존 거 같은데 세 번째 거가 지금 기본 공격 같은데요. 하나가 더 뭐가 늘어나는 것 같은데 이거 한번 해보죠. 레벨업. 오오오, 오케이 오케이. 양쪽. 어, 이러면 좋지. 이러면 훨씬 편해지죠? 오케이. 아, 이거 뭐 이거나 탕탕특공대나 경험치 먹는 거 귀찮은 건 똑같네요. <laughs> 얘도 자석 같은 거 있나? 자, 두 번째 레벨업. 첫 번째 거는 또 기본 공격인데요. 어, 보니까는 데미지가 올라가고 뭔가 업그레이드 되는 건 없는 것 같아요. 두 번째는 도끼, 세 번째 무슨 성경책 같은 건데 뭘까 이거? 대충 뭐 해석을 읽어보면 세 번째 거는 주변에 뭔가 돌아다니는 것 같고, 두 번째 거는 뭔가 어떤 영역? 뭐 스케일 뭐라고 돼 있는데, 음... 세 번째 거 한번 해볼까요? 아, 방어막 그런 거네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자, 새로운 몹들이 나오기 시작했고요. 고블린이야, 좀비야? 저건 왠지 깨질 것 같은데? 오, 동전. 오케이 오케이. 음, 성경책 데미지가 뭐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. 돌려가지고, 아, 근데 짧다. 업그레이드 좀 해야겠어요. 기본 공격 범위가 너무 짧은 것 같아. 이게 X축으로만 길지 Y축은 진짜 완전히 형편없네요. 잡아주고요. 어, 슬슬 몰려오는데? 오, 뭐야 뭐야 뭐야. 오, 오, 뭐야 이거. <laughs> 갑자기 튀어나와. 오, 이게 그 탕탕특공대에서 적들이 몰려옵니다 그건가? 오, 갑자기 확 몰려와. <laughs> 자, 잡아주고 경험치 쌓여있는 거 저 밑으로. 첫 번째 거랑 두 번째 거 다 새로운 건데요. 나이프, 음, 뭐지? 이번엔 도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도끼. 자, 뭘까요?
아, 이런 식으로? 약간 그거 같은데? 그 뭐더라? 이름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탕탕특공대에도 있는 기술 같아요. 던지는 거구만. 자, 이번 레벨업에서는 나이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이렇게 던지는구나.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? 오! 야, 이건 어떻게 대비해야 돼? 자, 먹어주고요. 이제 레벨업 또 얼마 안 남았죠? 오케이. 이번에는 세 번째 거 해보겠습니다. 산타 워터라고 돼 있는데 어떤 그 데미지가 발생하는 영역? 그런 거를 생성한다고 돼 있습니다. 해가지고 뭐 되는 거야 이거? 아, 이거야? 오, 약간 화염 공격? Meteor 그런 느낌이네요? 오, 역시 원조의 품격은 좀 뭔가 올드한 느낌이 드네요. 어떻게 보면 탕탕특공대가 진짜 그 게임을 잘 만들었네요. 어, 오, 치킨. 오케이, 에이치피 회복. 아, 이게 왼쪽 위에 보니까는 내가 먹은 게 나오는구나. 아, 이것도 스킬이랑 업그레이드 조합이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보면은 윗줄이랑 아랫줄 이렇게 있네요. 이거 끝 레벨이 몇이지? 각성 같은 거 한번 해봐야 되는데. 어? 뭐야 이거? 보스 그런 건가? 오, 둘러싸고 있는데? 못 나가나? 어, 잠깐만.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? 오? 야, <laughs> 이거 싸서 죽일라 그러나? 오, 잠깐만. 오, 뭐야 이거? 밖에서 못 들어오나? 밖에서 잠깐 보자. 오, 없어지는구나. 어, 상자? 이거 뭐지? 먹어봐야겠다. 아, 이게 그 탕탕특공대에서 보물상자구나. 오픈. 오, 야, 임팩트 엄청 화려한데? 자, 오, 이거 스킬 하나 나왔네요. 이것도 세 개, 뭐 다섯 개 이렇게 나오나? 뭐 아무튼. 자, 두 번째 거. 잠깐 좀 피한 다음에. 어, 야, 좀 놔봐. 먹자. <laughs> 오, 레벨업 했고요. 음, 이번에는 매직 완드. 이거 한번 해보죠. 아, 이렇게 뭐가 나가는구나. 음. 일단 지금 이제 스킬 기술 쪽은 다 먹은 것 같아요. 윗줄 좀 다 차 있는데 그럼 이제 업그레이드로 가야 되나 보네. 자, 저거 먹어야 되는데 무리해서 오케이. 자, 과연 이번에는 어, 한 개인가 이것도? 자, 보자. 성경책 나왔고요. 오, 세 개네? 이거는 자석이 없나? 아, 진짜 경험치 먹는 거 너무 귀찮아. <laughs> 되게 번거롭고. 보석이 지금 파란색이랑 초록색이 있는데 이것도 그 경험치 양이 다르겠죠? 어, 점점 몰려온다. 칠 분째고요 이제. 그러고 보니까는 몹들이 바뀌었습니다. 기본 몹은 없어지고 새로운 몹들로 대체가 됐네요.
오케이. 오! 갑자기 좀 많아졌는데? 박쥐. 오, 조심 조심. 야, 저거는 대비를 어떻게 해야 돼? 오. <laughs> 그러고 보니까 이건 새로 고침 같은 건 없는 것 같아요. 그 시스템은 탕탕특공대가 뭔가 업그레이드 한 것 같네요. 몸을 살짝 모아야 될 것 같아요. 뱅글뱅글 돌면은 모이겠죠? 오, 상자. 오케이. 자, 이번에는 오, 이거 세 개인가 보네 이거는. 오케이. 자, 과연? 근데 진짜 이펙트가 엄청 화려하다 이거. <laughs> 오, 도끼 두 개. 좋아 좋아 좋아. 자, 에이치피는 근처에 있고 요걸 끼고 돌면서 먹겠습니다. 오케이. 오, 많아지고 있는데. 오, 확실히 게임이 이게 언제 나온 건지 모르겠는데, 오, 좀 되게 올드한 티가 많이 나네요. 일부러 그렇게 만든 건지 모르겠지만. 먹어주고. 근데 게임 방식이 진짜 단순하게 잘 만들긴 했다. <laughs> 좋아 좋아 좋아. 저거 치킨 먹어도록 하죠. 먹으면은 오, 에이치피 많이 차네. 퍼센트로 차는 건가? 아래에는 뭐가 있을까? 차근차근 이동하면서. 어? 아, 또 나왔다. 이게 보스인가? 어떤 되게 큰 그런 몬스터는 안 보이고, 어, 저게 보스인가? 사막이 엄청 큰 거? 오오오. 잘 피해주고. 오, 맞는다. 안돼 안돼 안돼. 그러고 보니까는 밖에서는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오오오. 안돼, 둘러싸인다. 아, 이거 모르겠다. 에라. 아이고. 오, 됐다 됐다. <laughs> 에이치피 많이 안 까이네. 여긴 뭐야? 어, 못 들어가네? 지금 화살표 나오는 거는 상자겠죠? 저거 먹으러 가야 되는데? 없어졌나? 어, 아직 있네? 어, 저 안에 있는 것 같습니다. 아까 시간 지나면 쟤네 없어졌거든요? 없어지거든? 들어가서 먹도록 하죠. 이제 없어질 때 된 것 같은데? 어, 얘네 나 따라오는구나. 조여오는 게 아니고, 오, 뭐야 이거? 잠깐만. 오, 야, 기, 길이, 길, 길, 길. 안 돼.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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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야, 갑자기 이렇게 쏟아져. 십일 분대에서 갑자기 이렇게 막 쏟아지네요. 오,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길 뚫어. 오. 일단 해골들이 에이치피가 없어가지고 공격 한 방에 길이 뚫리긴 하는데 지금 물량이 엄청납니다. 차근차근. 오, 야, 이거 어떻게 가야 되지? 길을 열어. 길을, 길을, 길, 길. 오. 야, 이거 <laughs> 어, 언제까지 되는 거야 이거? 안 돼, 안 돼, 안 돼. 열어, 열어, 열어. 오케이, 열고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힘을 내.
오, <laughs> 끝이 없어. 오, 오, 막혔어. 오, <laughs> 어떻게 어떻게. 아니 이게 뭐야. <laughs> 십이 분대에서 끝났고요. 음, 어, 광고 보고 살아날 수가 있네. 광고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광고 보고 왔습니다. 아, 이거 에이치피 반 주는구나. 아! <laughs> 이거 어떻게 살아날 수가 없다. <laughs> 막판 시간에 몹들이 막 몰려오는 것도 많이 비슷하네요. 와, 결과창이 엄청 상세한데요? 그 스킬마다 데미지가 나와있고 디피에스도 있네? 오, 그렇군요. 이렇게 하면은 어, 다시 메인 화면 그대로 나오는군요. 좀 허무한데? <laughs> 그 외로 무슨 시스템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뭐 육성 같은 게 있는지. 음, 콜렉션. 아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콜렉션이 되는구나. 음, 엄청 다양한 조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파워업? 아, 업그레이드가 있네. 음. 이런 식으로 스킬의 업그레이드가 되는 것 같고요. 또 언락은 뭐야? 어, 미션 같은 거구나. 어, 그렇구만. 그리고 아까 전에 가면은 캐릭터 지금 육백삼십오 원 있는 것 같은데, 오, 캐릭터 살 수 있네. 어? 십 원짜리 캐릭터도 있네? <laughs> 열면은 아하, 이런 식으로 기본 무기가 다른 것 같습니다. 그 매직 완드, 조그마한 에너지 볼트 나가는 거. 그리고 왼쪽에 보면은 캐릭터들마다 능력치가 있는데, 음, 에이치피랑 뭐 아머, 리커버리 뭐 이렇게 해서 각각 다르군요. 자기 성향에 맞는 캐릭터로 하면은 재밌을 것 같습니다. 네, 게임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. 탕탕특공대에서 꼭 거론되는 게임 뱀파이어 서바이버 모바일을 해봤고요. 확실히 탕탕특공대가 이 뱀파이어 서바이벌을 모티브로 만들었다는 게 확 느껴지긴 하네요. 그런데 게임 그래픽이나 스타일이 확실히 탕탕특공대가 좀 요즘 스타일에 맞게 좀 귀엽기도 하고 캐릭터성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탕탕특공대가 확실히 업그레이드 개선을 잘 한 것 같아요. 뱀파이어 서바이버 그냥 뭐 고전 클래식한 그런 게임 느낌이 나는데 그럭저럭 뭐 할만했습니다. 재밌어 보이셨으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